경기도 안산시에 위치한 작은 카페. 크기는 작아도 십 년째 온정이 흘러넘치는 곳이랍니다. 이곳에서 커피를 내리는 주인공은 칠십 대의 이송아 할머니인데요. 언제나 볕이 잘 드는 이송아 할머니의 일터. 아기자기한 소품 사이로 원두와 커피 내리는 도구들이 즐비합니다. 메뉴는 오로지 핸드드립 커피뿐이라는데 가격은 제각각이네요.
조금 돈이 적은 사람은 오천짜리 시키고 그 다음에 만 원짜리 시키고 만 오천 원짜리는 이제 코스커피예요. 코스커피면 이제 세 사람 이상 오면 내가 코스 내준대. 어, 여러 가지, 한 가지, 두 가지, 여러 가지를 내주는 게 아니고 한 가지 커피라도 이제 기구별로 여러 가지를 내려주면서 서로 이제 어, 이야기도 하고.
커피를 완성하는 데는 좋은 재료와 시간뿐만 아니라 따뜻한 마음까지 깃들어야 한다는 것이 할머니의 신조.
제가 이제 공일 년도에 그 학교를 다녔었고, 그 학교를 다니면서 어 이제 그 근처에 그 당시는 카페를 하셨던 게 아니라 어 식, 식당을 하셨어요. 예, 밥집을.
이십 년 전 예술대학교 인근에서 식당을 하며 배고픈 예술가들을 위해 아낌없는 나무가 된 할머니. 이 손님들도 당시 할머니에게 밥을 얻어먹던 대학생들이었답니다.
벌겠어요. 이렇게 공짜로 먹는데. <laughs> 그러다가 이제 가게가 망했어요. 가게세를 못 내가지고.
아, 결국 망한 겁니까?
네, 망해가지고 이제 가게를 없애려는데 이 학생들이 다 와가지고 그냥 하룻밤새 이 터에 저 건너편에 있는데 이쪽 터에다가 옮겨준 거예요.
십 년 동안 베푼 온정에도 가게를 닫아야 했던 야속한 세월. 할머니는 건물 청소를 병행하며 카페의 문을 열었습니다. 학생들을 향한 내리사랑이 커피로 옮겨온 셈입니다.
지금 마음으로 심적으로 더 안정이 먼저 되고, 그리고 어, 또 제 몸도 많이 안정되고, 네, 식당 할 때는 엄청 많이 힘들고 그랬죠. 네.
이제는 자녀 같은 손님들이 그녀의 곁을 지켜줍니다.
지금이 졸업한 지가 거의 이십 년 가까이 됐는데 그래도 지금까지도 많이 찾아와요. 자주 자주. 음, 밤에도 찾아오고 찾아와서 갑자기 어, 저희 왔는데 문 열어주세요. 어디 계시나요? 이렇게 찾기도 하고, 네, 또 힘든 일 있으면 찾아와서 같이 얘기 나누고 부둥켜 울기도 하고 뭐 그런 이야기들이 좀 많습니다.
지금도 이제 너희는 내를 용돈을 안 주지. 용돈 주, 또 용돈도 갖고 와요. <laughs> 너희는 왜 용돈을 안 주노?
그러네.
아유, 근데, 근데 원규가 요새는 애 예대 학생들은 특히 보면은 이 부메랑과 같아요.
아내랑 사귀어야 된다.
주면은 반드시 돌아와요. 그 마음이. 절대 외면하지 않아요. 예. 내 자식과 같이 어, 받은 마음은 절대 외면하지 않고 돌아와요.
밥 한 끼는 아니지만 그녀가 터득한 삶의 지혜와 커피의 노하우를 아낌없이 주고 있는데요. 학생들의 안식처였던 카페는 저녁이 되면 강의실로 변합니다.
원두 부어라. 노인들 아니지? 이 한 잔의 커피가 정말로 내가 어, 상대방에 줄 수 있는 최고의 커피를 줄 수 있도록 내가 그렇게 가르치는 거죠. 예, 내도 그리 하고.
카페 창업을 꿈꾸는 대학생들을 위해 핸드드립 커피 수업이 열렸습니다.
이렇게 가늘게가 돌이라고, 가늘게.
딱 겉으로만 봤을 때도 상당히 멋있는 분이시고 항상 젊게 사시고 열정이 대단하시고.
사실 이송아 할머니는 마음만 부자입니다. 하지만 더 많이 나누기 위해 오늘도 작은 소망을 품습니다.
나 뭐 어, 가게를 얻어가지고 이제 하고 있다 보니까 어, 그냥 내 공간을 가지고 어, 움직이지 않아도 될 그런 공간을 가지고 커피를 조금 해봤으면 싶은 그런 바람이 있어요.